플레이.
자자자자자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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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,
할게요.
이거 봐야 돼. 오케이.
왜 이렇게 텐션이 낮아?
잘라 잘라 앞에서. 아, 왜 이렇게 늦게 불러?
아이고. 와, 나 개 잘 본다. 슛! 따.
오케이 됐어 됐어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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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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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나 약간 볼 자꾸 갔는데요? 볼 자꾸 움직였어요. 나 일 턴오버. 아, 아니네.
밑에 밑에.
아! 죽여버려!
아, 나이스.
반대 반대 뒤 뒤 뒤 뒤.
슛! 안녕하세요. 달린다! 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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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오랜만에 하니까 좀 되게 잘하는데요? 안 막아! 아! 안 막아! 안 막아! 응! 안녕하세요.
야, 진짜 못 알아보겠어. 아니, 젊어졌는데? 젊어졌는데?
베이비 한 방 더? 아, 패스가 구렸어요. 아, 쌌어야 되는데. 딥 쓰리? 한 방 더? 와, 폭탄! 진행하세요, 진행하세요! 아, 우리 팀 아니구나. 와, 안 막아! 안 막아! 어차피 오른쪽이야, 어차피 오른쪽.
아이씨, 무슨 소리야.
소리 마셨나? <laughs> 하늘이 형이랑 같이 한 거 아니에요?
야. 띵! 야옹. 어, 이거 파울이 아니야? 따!
뭐야, 심판 봐야 돼? 할 수 있어?
네네.
연색 오늘 못 온다 하지 않았어?
아, 그 못 뛰, 사월은 못 뛰어가지고 그냥 불참 누르는 거예요.
그래?
뛰지 못하고 계속.
왜? 햄, 햄스트링?
햄스트링 근육 찢어져가지고.
찢었어?
네네.
결국?
네네.
아씨. 그때 하고서?
네네. 못 뛰었어요.
내 너 그때 무리하긴 했어. 너무. 한 십 일 연속 했었잖아.
네네. 와, 씨, 와, 아, 이게 안 들어가.
우와! 야, 넣었어야지!
넣었으면 하이라이트인데.
멋있어.
어, 선출 모드? 싸! 싸! 안 막아! 안 막아! 아, 아, 이번 주도 선출 모드? 삼! 폭탄! 따! 나. 하늘이 형 삼 점 세 방?
하늘로 세 방을 넣네?